Keep을 먼저 보도록 하죠. Keep은 소유의 또는 점유의 본질적인 뜻을 먼저 합니다. 보존, 유지, 보호의 의미가 있대. 이걸 먼저 머릿속에 넣습니다. 그러니까 유지라고 하는 말, 보존이라는 말의 속성은 무엇이냐면 계속성이에요. 계속성. 계속성은 반복성을 낳습니다. 반복성. 자, 이걸 머릿속에 둡니다. 웨이터가 와서 주문을 받고 시간이 지나가지고 저희들이 뭐해요? 계산합니다. Can I have a check? Can I have a bill? 이렇게 계산서 받아요. 그 다음에 뭐 합니까? 돈을 줬어요. 그랬더니 뭐가 남았어요? 짜투리 돈이 남았죠. Change라고 합니다. Change. 그 조그만 짜투리 돈을 뭐예요? 너 가져라. 이럴 때. 당신이 가지세요. 어떻게 합니까? Keep the change라고. Keep the change. Keep the change. 이 잔돈이에요. Change는 원래 뜻이 변화죠. 변화. 변화. Change는 변화인데 큰 돈을 줬더니 작은 돈으로 왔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변화가 일어난 것이에요. 그죠? 큰 돈에서 작은 돈으로 변했죠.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한다? 가지세요. 즉 뭐예요? 원래는 돌려줘야 되는 돈이라면 주인이 따로 있는데 그걸 지금 점유하고 들고 왔는데 그 점유를 계속 유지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keep the change 뭐예요? 잔돈 그냥 가져라 이 뜻이에요. 다른 예문요. Why 또는 what, what을 먼저 쓰죠. What kept you so long? What은 무엇이라는 뜻이고 you는 너라는 뜻이고 so는 그렇게라는 뜻이고 long은 길다 할 때 긴. 무엇이 당신을 그렇게 오랫동안 유지시켰냐 이 말이에요. 무엇이 당신을 그렇게 오랫동안 유지시켰냐 이 말은 빨리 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늦게 왔냐 이 말이에요. 그곳에서 무엇이 너를 그렇게 유지시켰냐 이 말이에요. 그곳에서 당신을 못 오게 잡아놨냐 이 말이에요. Keep은 뭐예요? 잡아놓다. 유지하고 그곳에 있는 그 어떤 상황이 이 you를 유지시킨 거예요. 보존한 것이에요. 못 오게 만든 것이에요. 그런 의미로 본다면 뭐예요? 그곳에 있는 어떤 상황이 그 사람을 일로 빨리 와야 되는데 못 오게 보존하고 유지하고 계속해서 잡아둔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keep은 뭐예요? 잔돈을 그냥 갖는 것처럼 무엇이 당신을 가졌냐 이 말이에요. 그렇게 오랫동안. 그래서 해석을 하면 What kept you so long? 그럼 뭐예요? 심부름 시켰는데 5분이면 갔다 올 거를 30분 걸린 아들한테 뭐라 그래요? What kept you so long? 무엇이 너를 그렇게 오랫동안 잡고 있었는가? 즉 무슨 뜻이에요? 왜 늦었니? 이 뜻이에요. 왜 늦었니? 왜 늦었니? 다음 예문입니다. 카메라 들고 계속해서 사진사가 얘기합니다. Keep smiling. Keep smiling. Keep은 뭐예요? 유지하다예요. Smile은 뭐예요? Smile은 미소 짓다예요. 거기다 ing 붙였는데 e가 떨어져서 ing를 붙인 거예요. 그러니 어떻습니까? Keep은 유지하다고. 뒤에 나오는 건 ing예요. Keep ing. Keep 동사 다음에는 동명사가 와서 계속의 의미가 있다. Keep ing. 그래서 keep smiling은요, 계속 미소 지으세요 이 말이에요. 미소를 지었으면 그 지은 미소를 계속해서 보존하라, 계속해라, 반복해라, 유지하라 이 뜻이에요. 그때까지도 뭐예요? 그런 것까지도 다 keep smiling을 쓴다, keep이 쓴다 이 말이에요. Keep이라는 게 매우 중요하죠? 자, 그럼 다른 예문 보죠. 저녁에 등산을 갔는데 너무 추워요. 불을 지폈습니다. 불을 지피는데 불을 지피는 것을 뭐라 그러냐? 불 지피다. 이것은 없던 것을 만들게 하기 때문에요. Make a fire. 그럼 우리가 뭐 하게 돼요? 그 불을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것이죠. 춥기도 하지만 불이 생기니까 따뜻해요. 근데 이젠 불이 생기니까 뭐예요? 야생동물들이 가까이 못 와요. 우리를 보호하고 있어요. 근데 이 불이 곧 죽을라 그래요. 불씨가 꺼져갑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얘기하죠. Keep the fire burning. 아까 burn 공부했죠? 타다 이 말이에요. Keep은 뭐예요? 계속해서 뭐뭐하다라는 뜻. The fire는 이미 불 지펴놨으니까 그 불이에요. 그 불이 타도록 계속 유지하라. Keep the fire burning. 그 불이 뭐예요? 계속 타도록 유지하라. Keep the fire burning. 영어 공부 열심히 해서 어떤 열정이 생겼어요. 그 열정이 뭐예요? 꺼지지 않도록 하라 이 뜻이에요. Keep the fire burning.
자, 그런데 아이들이 이 불에 가까이 가면 또 디고 그렇습니다. 위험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Keep the children away from the fire. 자, 보세요. Away는 멀리 간다는 뜻인 걸 여러분 압니다. 어딘가 가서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From은요, 뭐뭐로부터예요. Keep은요, 유지하다예요. 아이들이 불에 가서 딜까봐 불로부터 멀리 떨어지도록 유지시켜라 이 말이야. Keep the children away from the fire. 그러니까 어때요? 불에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하세요, 아이들은. 그 뜻이에요. 여러분, 약품 같은 거 보면요. 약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뚜껑이나 이런 데 뭐 이렇게 봉투 이렇게 보면은 상자 같은 데 이렇게 써 있어요. 어린이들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시오. 그 영어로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Keep the children away. 이렇게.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Keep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유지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잔디밭이에요. 편말이 있습니다. Keep out도 있지만은 다른 편말이 있어요. 여기 보니까 뭐라고 써 있는데 뭐라고 써 있나 보니까 keep off, keep off 이렇게 돼 있어요. 잔디를 밟지 마시오. 한국말은 그런 뜻인데 여기 어떻게 된 것이냐면 keep yourself off the grass 이런 것의 약자겠죠. 너의 자신을 잔디로부터 떨어진 상태로 유지하라 이 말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잔디 밟지 마세요. 이걸 줄인 것이다. 이걸 줄인 것이다. 자, 그래서 keep은 유지하다라고 하는 거, 보유하다, 보호하다라는 것이 있어요. 자, 그러니 이제 무엇을 유지하는가를 다시 보도록 합니다. Keep, 다른 거 한번 보죠. I have to, 나는 뭐뭐 해야 한다. Keep two dogs. 자, I have to keep two dogs. 이때 keep은 무엇이냐 이 말이에요. 이때 keep은 이 have to는 must의 뜻이죠. 뭐뭐 해야만 한다. 나는 뭐뭐 해야만 합니다. 두 마리의 개를 keep해야 합니다. 자, 이때 keep은 뭐예요? 유지하다, 보호하다의 의미를 다 포함해서 이때는 기르다가 됩니다. 기르다. 자, 그래서 당연히 본질적 의미를 잘 이해하고 있으면 이렇게 기르다로 가는 것도 이해가 되겠죠. 뒤에 동물이 오면 어떻게 하겠어요? 기르겠죠. 그 동물을 깨물겠어요? 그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keep, 기르다라는 뜻이에요. 이 뒤에 뭐가 옵니까?
a garden. 좀 쉬운 예문으로 동물 했으니까 식물로 한번 보죠. Garden은 정원이에요. 정원 하나라는 뜻입니다. 정원이 둘 있으면 두 개를 하면 되겠죠. 그런데 정원을 keep하라는 것 무슨 뜻이에요? 정원을 가꾸다가 됩니다. 가꾸다. 이렇게 한국말로 기르다가 되든지 가꾸다가 되든지 간에 다 무엇이에요? Keep이죠. 보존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보호하고 보존한다. 그것을 명심해야 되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I have to keep two dogs. 두 마리의 개를 길러야만 합니다. I have to keep a garden. 정원 하나를 잘 가꿔야 된다는 뜻으로 keep을 썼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keep a diary 무엇이냐면 일기예요. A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Keep diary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러면 일기를 보존한다, 유지한다는 건 뭘 뜻이에요? 일기를 매일 쓴다 이 말이에요. 일기 쓰다. Keep diary. 그래서 이 keep은 그 뒤에 나와 있는 명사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역할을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